아침에 일어나면 목이랑 어깨가 너무 뭉쳐서 이 마사지 도구를 샀거든요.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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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기가 뭉친 부분을 풀어주면 되더라고요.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제가 요즘 새롭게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보이시나요? 줌? 제 친구가 소개를 해줘가지고 알게 된 건데 아침에 5시 반에 기상을 해서 6시까지 이렇게 줌을 켜놓고 각자 할 일을 하는 거예요. 7만 원을 걸어놓고 한 달 하는 거기 때문에 5번이 초과되면 그 7만 원을 받지 못한다고 하네요. 저는 이번 달에 다행히 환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 6시까지 무엇을 했냐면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제가 다음에 읽고 싶은 책이 아티스트 웨이예요. 그런 소리를 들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글을 쓰면은 한 45분 동안은 그 무의식 속에 있기 때문에 정말 솔직하고 나도 알지 못했던 내면의 그 생각을 이끌어내서 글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아직 책을 읽어보지 않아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지만 일단 이번 주에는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유튜버 이한님이 이거 하고 너무 좋으셨다면서 영상을 올리셨거든요. 예전부터 듣긴 들었는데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책을 보고 제가 나중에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ies above can't be stormy. Oh, since that moment I blessed that kiss, it's heaven.
네, 다 하고 나니까 6시 8분입니다. 제가 요즘에 이 책을 읽고 있거든요. 제가 매일 아침에 확언 영상을 따라하는데 그게 이분이 만드신 거더라고요. 그래서 좀 궁금해가지고 이 책을 빌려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읽고 이 윙키아 플래너를 다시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올 초에 너무 욕심을 부려가지고 새해 계획을 짰더니 좀 rebalancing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책에 그런 자기의 가치들과 우선순위 목표들을 정하는 방법이 나와 있다고 들었기 때문에 빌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읽어보고 이 하반기 목표를 수립하는 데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이제 러닝하러 나가야 되는데 어제 시킨 쿠팡이 왔네요. 머리 정리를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몸무게 관리를 하려고 불닭젤리, 건강한 간식을 위한 방울토마토, 오이맛 고추, 샐러드 야채 이렇게 해가지고 한 14,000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러닝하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열심히 뛸 생각은 없고 한 3km 정도? 그리고 최근에 잘 안 했어요. 제가 이번 주부터 요가를 시작했는데 되게 쉽게 생각하고 2시간을 연속으로 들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근육통이 엄청 온 거예요. 그래서 다음 날은 1시간 취소하고 어제는 아예 안 나가고 근육을 좀 쉬게 했습니다. 근데 오늘도 2시간을 예약을 해놨거든요. 어차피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쉴 수 있잖아요. 오늘 어차피 시간도 늦었고 오후에도 운동을 할 거기 때문에 가볍게 3km만 뛰는 것으로 하겠습니다.